기상청에서 삼 개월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벌써 푸른 녹음이 우거지면서 여름이 코앞에 다가온 것만 같습니다. 때이른 무더위로 이제 낮에는 반소매 차림이 어색하지 않은데요. 하지만 당분간 아침 저녁으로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얇은 겉옷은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오월 첫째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사월 이십삼일 기상청에서 삼 개월 장기 예보를 발표했습니다. 기상청은 오월과 유월에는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은 경향을 보이겠고 일시적인 상층 한기의 영향으로 기온 변화가 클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칠월에는 평년과 비슷한 무더위와 함께 강수량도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